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뛰는 가슴으로 2018년 무술년 새해 인사드립니다. 지난해 우리 대구는 세계로 미래로 뻗어나가는 기틀을 확고히 다진 한 해였습니다. 현대로보틱스라는 대기업을 품고 기업들이 떠나가는 도시에서 다시 돌아오는 도시로 전환시켰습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의 유네스코 유산 등재와 유네스코 음악 창의도시 지정으로 자랑스러운 대구의 역사와 문화를 세계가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2018년은 대구 도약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성장 거점인 국가산단, 첨복단지, 수성 알파시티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대기업들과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통합신공항은 영남권 관문공항으로 건설하고 대구의 동서축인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와 서대구 고속철도 역세권을 중심으로 도심 재창조와 균형 발전을 과감히 추진하겠습니다. 현장시정, 협업시정, 소통시정을 중심으로 한 시정혁신이 대구 전역에 시민들의 마음속에 뿌리내리는 한 해가 되도록 혁신의 가속도를 붙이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성공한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성공한 시장이 되어 4년 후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 당당히 서겠습니다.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올해는 황금 개띠의 해입니다. 올해 저와 1만여 공직자들은 대구시정의 주인이신 시민 여러분들께서 맡겨주신 소명을 목숨 바쳐 완수하겠습니다. 대구의 꿈이 힘차게 실현되는 현장에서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이 대구의 힘이자 희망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